네, 여기는 보조경기장에 오겠습니다. 격투 최강의 2025-26 유낭컵 1라운드 32강전입니다. 피치 유나이티드는 넘버 3의 맞대결 혼자서 중계하겠습니다. 잠시 후 선수 있겠는데요. 알겠습니다. 오늘 2전자 경기 하겠습니다. 준비 삐 시작했습니다. 네, 맛이 와 3분 3에서 그린팀의 넘버 3가 선제득점합니다. 이어서 피치군의 공격. 이야, 피치 정말 셉니다. 피치 AJ 동점. 마지막 경기는 계속해서 누구는 것인가. 넘버 3 피치군주. 와, 피치군주 16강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. 이거는 2라운드 상대는 바로 누구는 저희 미정이고 잠시 후 감사합니다.